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chatgpt 확장 프로그램인 YouTube summary with ChatGPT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요, YouTube summary with ChatGPT를 검색을 하시고요. 그럼 처음 확인되시는 URL을 더블 클릭 하시고요. 해당 화면이 떴을 때 우측에 크롬에 추가를 버튼을 클릭하세요. 확장 프로그램 추가. 그럼 상단에 퍼즐 모양을 클릭하셔서 고정 설정을 하시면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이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우측편에 아무것도 뜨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신 후에 새로 고침을 누르시면요. 보시는 화면과 같이 우측 상단에 Transcript and Summary라는 새로운 창이 떴고요. 보시면 거의 1분 단위로의 주요 스크립트 전체 내용이 확인되시고요. 우측 상단에 chatgpt 모양이 있는 것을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챗GPT가 로그인이 이미 되신 상태라면 해당 유튜브의 주요 내용을 이렇게 챗GPT가 summary를 해주고요. 저는 프롬프트 지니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어로도 요약 내용을 출력을 해줍니다. 다시 유튜브 화면으로 가서요. 우측 상단의 맨 우측을 보시면 복사하기 기능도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요. 메모장을 하나 열어서 유튜브 전체 스크립트 내용에 대해서 메모장에 붙여넣기를 하시면요. 해당 유튜브 내용 중에서 필요한 내용을 발췌하거나 출력해서 읽어보실 수도 있으시고요. 복사기 기능 외에 중간에 레이더 모양으로 생긴 거는 해당 유튜브 영상이 지금 어떤 스크립트 내용으로 영상이 진행되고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챗GPT의 요약된 내용을요, 복사하게 하셔서 혹시라도 블로그를 개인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요약된 내용을 블로그 작성에도 활용 가능하세요.